안녕하세요, 백록입니다. 오늘은 이 스펀지밥 같이 생긴 비누로 춘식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스케치를 살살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옆에도 비례를 맞춰서 스케치를 해줄게요. 저는 이 사진을 보고 그려줬습니다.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해줍니다. 이번엔 좀 더 세밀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제가 산 비누는 되게 물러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자꾸 달라붙더라고요. 약간 잘 익은 아보카도 느낌이려나? 굴곡에 맞춰서 최대한 불필요한 부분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묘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체감을 생각하면서 제거를 해줍니다. 어느 정도 제거가 됐다면 모서리들을 조금씩 깎아나가면서 둥글게 만들어 줄게요. 제가 처음 만드는 거기도 하고 비누가 너무 물러서 형태가 지저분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깎아줍니다. 찰흙 같은 걸로 빚어가면서 만들어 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덜어내면서 만든 적은 처음인데 이 나름대로 매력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춘식이는 카카오프렌즈 중에서 라이언이 키우는 반려묘인데요. 처음에 상자에 들어가 있던 걸 라이언이 양줍해온 겁니다. 저는 처음에 그걸 듣고선 누가 누굴 키워? 했는데 생각해볼수록 재미있는 컨셉인 것 같아요. 이름은 왜 또 춘식이야? 했는데 카카오 인스타에서 이름 공모전을 했었더라고요. 거기 배대시였던 댓글이 춘식이었습니다. 귀여워. 이제야 슬슬 뭔가 형태가 나올랑 말랑하죠? 저는 이거 만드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무르지 않은 비누라면 더 오래 걸렸을 것 같기도 하고 아직 깎아내는 게 익숙지가 않아서 조금 오래 걸리는 모습입니다. 상자 묘사를 해주고요. 약해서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해줍니다. 이제 슬슬 춘식이가 보이는 것 같아요. 동글동글.
이제 어느 정도 묘사를 끝냈다면 물티슈로 한번 정리를 해주면서 좀 더 깔끔하게 형태를 한번 파악해 봅니다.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좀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듬어 주면서 묘사를 좀 더 해줍니다. 어느 정도 묘사가 끝났다면 이제 춘식이의 얼굴을 묘사를 해줄게요. 눈과 입, 수염을 그려줍니다. 상자를 그냥 둘까 했는데 원본 그림에 고구마가 있길래 고구마도 대충 그려줬습니다. 그럼 비누로 만든 춘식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혹은 춘식이가 귀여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음에 뭐 만들지?